박정현 <목소리> 선수, <목소리> 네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오늘 K T 팬페스티벌이 <목소리> 있는 날에 <날이었죠. 목소리> 참여하러 갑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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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듣기로 오늘 춤을 추신다고. 아, <목소리> 아 오늘 신인 선수들 다 차가지고 어떤 춤을 추시죠? 그거는 이제 스포가 될수 있기 때문에 <laughs> 무대로 확인하시고 말해드릴 수 없습니다. 왜 비밀이시죠? 반전이 있는 무대기 때문에 말하면 좀 재미가 없지 않을까. <laughs> 연습은 좀 많이 하셨나요? 엄청했죠. 실수하지 않으려고. 또 1등하면 좋은 상품이 있기 때문에. 오 어떤 상품이요? 아잘 모르긴 하는데 좋은 상품 이 있다 하더라고요. 야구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laughs> 아니고 그래도 본업은 야구죠. 못본 사이에 머리가 좀 기셨네 머리 좀 길었죠 머리 기르면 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으신 건가요? 일단 펌을 해야 되긴 하는데 그때 가서 고민해 봐야죠 <Syria> <페이크 도 sympathia> 야 이게 살다 보니까 이런 데도 하보고 좋다 야 본인 팬사인회 열실 생각은 없나요? 김인, 지수 자매요 아무도 안 오고 있아 <laughs> 사인회 잘 오는데 아무도 안 오고 오라고 웃기잖 신인 선수들의 공연 배틀 루키 뮤즈파이터 합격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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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에 일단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아~~ 자그만오 <laughs> <부분만>. 육천명 <영화>! <laughs> <와! 웃음> 아 김민정 선수가 준비한 고그목소리는 네, 신으로주습니다 아, <laughs> 최고의 합을 보여준 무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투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를 한건가요 이게? 아~~, 아. 근데, 연습도 많이 안한거 조금 음. 아쉽네요 아 조금 아쉬웠다 그래도 준비 열심히 한 모습이 보여가지고 제가 투표 한번 하겠습니다 꼭보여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네, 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상 잘 챙기시고 준비한 무대 잘 봤습니다 <laughs> 운동 좀 많이 해야 될것 같습니다. <웃음> <웃음> 투표도 많이 해달라고. 네. <laughs> 일단 제가 본 신인 팬페스트벌 1등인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이, 이 무대만 최고였어요. 아이 무대만 이 무대만 최고. 입장하는 순간 스파킹 빵빵한 거 보고 1등 예감이습니다 스파킹 예. 여기서 네. 그 주인공을 네. 확인해보겠습니다 뭐 열심히 하고. 응. 자, 서로 인사부터. 어, 제가 고쳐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라고 물었는데 무엇일까요? <웃음> <웃음> 어, 후보부터 배트가 나가는 그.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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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제가 좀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KTG와 함께 하실 거죠? 자, 여기까지. <laughs> 네, 프로쇼. 그 부분의 합 어떻게 생각하시죠? 승원이 무대면 없었다면 저희가 임팩트가 많았을 텐데. <laughs> 승원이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추거든요. 오늘 선수분들도 무대 많이 하셨잖아요. 네. 어떤 선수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전김성선 선비님 그 바람인가? 김재범 비상이요 비상. 비상. 어, 아, 이거 그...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노래하실 생각 있나요? 아, 노래하면 일단 제가 본업이 야구 선수가 아니라 가수로 뜰수 있기 때문에. 원성현 선수랑 호흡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조금 상영 얼굴 보고 좀 많이 말려가지고 야. 야, 오늘 그 여장에 대해서 어떻게 네. 생각하시나요? 아, 오늘 메이크업을 정말 잘 해주신 것 같고 네. 춤이 어, 어, 좀 아쉽다. 아쉬웠고. 싫었는데 <laughs> <싫어하네. 웃음> <laughs> 원상현 선수 여장 좀잘어울나요아좀 더럽죠? <laughs> 팬들이 투표 안할수 있는 이유가 너무테 불안한 얼굴이야. 근데 저희 의 탈락의 원인입니다. 그쵸 그쵸. 조심하세요. 호준이 형 너무 멋있었는데. 너너너치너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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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세요. 너, 너, 마세요. 마세요. 오늘 이렇게 팬 페스티벌 참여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뭐 춤춘 거만 빼면 난 박했죠. 아 너무 긴장돼가지고 춤 실력에 대해서는 좀 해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 제가 뭐 야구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춤 잘춰야 됩니다. 원래 너무 잘 추는 것보단좀못 추는 게. 아 확실히 못췄어야 되는데. 아예 1 등을 바라보고 준비했는데 뒤에서 하신 것 같아. 요 네? 뒤에서 아, 하신. <laughs> 아예 오늘은 누가 골든? 음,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 기대해도 될 거야. 아니요. 이제 포기했습니다. <laughs> 아까 노랜도 자신 있다고. 저는 랩에 좀 자신이 있죠. 랩은 좀 잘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기대해도 잡을 것 같아. 많이 피곤하신 거예요? 어, 어제 연습으로 잠을 잘못 자서 아, 야구 연습이요? 아니요. 출근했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KT 팬분들에게 한마디. 일단 오늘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춤 말고 야구로 웃겨드릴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야구로 웃기겠다고요? <laughs> 아니 행복하게 그런 웃음을 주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그 노래 그만 들을래